Babe, tonight my heart is on fire and I can't help.
투싼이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현대는 십오일 디지털 월드 프리미어 이벤트를 통해 신형 투싼을 공개했습니다. 신차는 이천십오 년 삼 세대 출시 이후 오 년 만에 새로워진 사 세대 모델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신규 플랫폼 및 powertrain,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디자인은 parametric dynamics 테마로 획기적인 조형을 구현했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parametric dual hidden lamp를 통해 강렬하면서도 차별화된 인상을 자아냅니다. 측면부는 길어진 전장과 축간거리 그리고 짧아진 전방 overhang으로 역동적인 비율을 뽐냅니다. 후면부는 후미등을 감싸고 있는 검정 테두리 위에 parametric hidden lamp를 장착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독특한 점등을 실현합니다. 실내는 십 점 이오 인치 개방형 클러스터와 대시보드 아래로 위치를 내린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full touch 방식 center fascia, 전자식 변속 버튼 등으로 미래지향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신형 투싼의 삼 세대 신규 플랫폼을 적용, 공간 활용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장 사천육백삼십 밀리미터, 축간거리 이천칠백오십오 밀리미터, 이 열 무릎 공간 천오십 밀리미터를 확보, 동급 최대 이 열 공간은 물론 중형 에스유브이급 수준의 실내 공간을 구현합니다. 아울러 고강성 경량 차체와 hot stamping을 확대 적용함으로써 경량화와 안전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동력은 스마트 Stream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고 시스템 최고 출력 이백삼십 마력, 복합연비 십육 점 이 킬로미터 퍼 리터를 냅니다. 이와 함께 스마트 Stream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엔진, 스마트 Stream 이 점 영 디젤 엔진으로 엔진 라인업을 꾸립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다양합니다. 모든 trim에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high beam 보조를 기본 탑재했습니다. 여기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후측방 모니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석 승객 알림 등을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이 밖에 신형 투싼에는 온도 설정 시 하나의 명령어로 공조, 시트, steering wheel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음성인식 복합 제어 기능, 스마트키 없이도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차량 출입, 시동이 가능한 현대 디지털 키, 제휴된 주유소나 주차장에서 비용을 지불할 때 별도 카드 없이 차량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 손쉽게 결제 가능한 현대 카페이 등이 들어갔습니다. 판매 가격은 가솔린 모델 이천사백삼십오만 원부터 삼천백오십오만 원, 디젤 모델 이천육백이십육만 원부터 삼천삼백사십육만 원입니다. 메인인 하이브리드 모델 가격은 시월경 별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현대 관계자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신형 투싼은 차세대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할 것이라며 투싼의 다채로운 매력을 많은 이가 경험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문기자였습니다.
Babe, tonight the sun is getting higher, and I can't help wanting you. My desire keeps growing up and it's getting out of control. Oh, babe, I can't tell you the truth about but I want you. My heart is burning, my darling, and I can't rest till I got you. My body's burning, my darling. Please Set me free. Tonight we can fix everything under the moon. I can see your eyes. Babe, tonight I just want your love above the stars. I only see you. My desire keeps growing up and it's getting out of control. Oh, babe, I can't tell you the truth about but I want you.